초반에는 갈팡질팡, 지금 이제 구월이니까 시월, 십일월 달 가서 결실을 얻는 음, 운세 지금 와 있어요. 투자, 코인, 주식, 이 돈으로다가 장난질을 많이 하는 띠예요, 올해가. 근데 전체적으로 삼, 사월 달에 차를 바꾸신 분들은 올해 가기 전에 다시 차를 바꿔라. 그렇지 않으면은 크게 사고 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축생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해는. 이십구 세 정축생은 대부분 사람들이 뭐 아유 뭐 아홉 수니까 또 뭐 안 좋다고 얘기하나 보다 유튜브에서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아홉 수라서 그런 게 또 있기도 있지만 정축생이 올해가 그닥 좋은 운세는 나가면 다쳐야 되고, 뭔 말을 하면 구설에 올라야 되고, 예를 들어서 친구들끼리 술을 마시는데 옆에서 그냥 아유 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 한마디 했을 뿐인데 같이 관재에 이른다든가, 그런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타인에 의해서 조금은 자기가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자기 할 일 조용히 하면서 그냥 가만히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가만히 계시는 게 올해 그냥 잘 넘어가는 수인 것 같아요. 을축생은 올해가, 올해가 뭐를 시작하는 운세에 지금 놓여져 있거든요. 근데 을축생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갈팡질팡, 지금 이제 구월이니까 시월, 십일월 달 가서 결실을 얻는 음, 운세에 지금 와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뭐를 할까 말까 될까 말까 그랬는데 이제 시월, 십일월 달 가서 어머 좋은 소식 왔어요. 합격이에요. 뭐 봉급이 올랐어요. 제가 나이가 있어서 봉급이라고 하는데 월급입니다. 월급이 올랐어요 라든지 어, 그렇게 해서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건강상으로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 오십삼 세도 나쁜 운세는 아닌데 오십삼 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점집에 왔다 그러면은 이 오십삼 세가 돈질을 좀 많이 하네요. 돈질이라 뭐냐면은 투자, 코인, 주식, 이 돈으로다가 장난질을 많이 하는 띠예요, 올해가. 그러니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금전 가지고 장난치지 마라. 부동산 쪽으로도 그렇고 매매도 그렇고 막 어떻게 싸게 나온 게 있는데 그거를 샀더니 뭐 대박이 났더라. 아니면 누가 천만 원 빌려주면 이자를 얼마 준다는데 그 이자에 빠져가지고 돈 냈다가 원금도 못 받고 이자도 못 받고 아무것도 못 받고 돈으로 진짜 쫄딱 망합니다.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만 많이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오 년 신축생, 지금 올해 운세에서는 삼월달, 지나간 달이긴 하지만 삼월달, 사월달이 조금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문제로 안 좋았을 것 같고, 육십오 세에서 무슨 차를 바꾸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지금 차 바꾸고 안 좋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자동차가 됐든 회사의 트럭이 됐든 트럭을 바꿔서 삼, 사월 달에 차를 바꾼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달이 다 틀리니까 생일달이. 근데 전체적으로 삼, 사월 달에 차를 바꾸신 분들은 올해 가기 전에 다시 차를 바꿔라. 그렇지 않으면은 크게 사고 난다. 십일월, 십이월에 가서 사고 난다. 그렇지 않으면 내년 이월 사일 입춘 전까지가 이십오 년도 운세니까 그 전까지 분명히 차에 대한 큰 문제가 생기니 삼, 사월에 구입한 사람은 차를 빨리 바꿔야지만이 큰일이 안 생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어요.
가장 상담받아봤으면 하는 나이가.
육십오 세요.
음.
왜냐하면 목숨하고 직결이니까. 어, 다른 거는 금전으로 해결할 수 있고 옆에 사람이 도와줄 수 있고 법적인 게 있으면은 변호사가 도와줄 수 있는데 이 차 사고만큼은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시간이 가면 그냥 목숨하고 연관돼 있으니까 육십오 세 분이 와서 진짜 차를 바꿔야 되는지 안 바꿔야 되는지 그걸 조금 여쭤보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